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도 예수님과 함께하는 가정학습지 예가 강도사님과 함께 풀어볼게요. 자, 오늘의 주제는 마태복음 24장 44절에서 51절 말씀으로 고난 너머의 재림을 보고 준비하십시오 라는 주제로 우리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문제를 풀어보기 전에 앞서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오는 시간, 무슨 시간이냐? 우리 친구들의 문제와 묵상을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유치부 친구들이에요. 자, 유치부 최성원, 이하빈, 김로아, 장아린, 김라온 친구예요. 먼저 우리 최성원 친구의 묵상 한번 볼까요? 자, 우리들이 성경을 읽다가 궁금해할 수 있는 질문과 답이 있으니 참 좋고, 하늘나라에서는 세상처럼 장가 시집도 안 가고 천사들처럼 성의 없고 살아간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부활에 대한 모순을 지적하려는 사두개인들의 질문에 정답을 말씀하셨다. 아멘. 우리 최성원 친구와 그 가족들도 우리 끝까지 하나님 말씀만 붙들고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믿음을 지켜나갈 수 있도록 함께 강도사님이 기도할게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장아린 친구. 자, 하나님, 성령님, 예수님 좋아요. 저도 좋아요. 자, 우리 하린이가 평생을 우리 하나님만 사랑할 수 있는 우리 삼위일체 하나님, 성부, 성자, 성령, 우리 예수님을 섬길 수 있는 그런 하린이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할게요. 자, 우리 다음에는 유년부 친구들이에요. 자, 유년부 엘리니, 그 다음에 원영이, 그 다음에 준영이, 하연이, 문지수 친구예요. 우리 엘리니 친구는 강도사님이 이렇게 이름을 가려놔서 잘 안 보이지만 이렇게 이름을 싹 치우면은 뭐가 보이냐? 도장이 보여요. 아우, 이렇게 잘했어요. 이쁘게. 자, 우리 문지수 친구의 묵상 한번 볼까요? 하나님은 산자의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자, 우리 지수도 산자의 하나님이라고 하셨잖아요. 맞죠? 우리 지수도 하나님과 영원히 살 수 있는 그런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끝까지 이 말씀 붙잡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지수가 되기를 간절하게 기도할게요. 자, 우리 다음에는 어떤 부서냐? 다음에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에요. 초등부 신찬영, 장규민, 류하은, 그 다음에 강은설, 서지혜, 김라율 친구예요. 자, 우리 친구들 묵상 한번 볼까요? 자, 우리 김라율 친구예요. 사두개인들은 바보다. 맞아요. 바보예요. 하나님 말씀만 그렇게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을 믿지 않고 자기네들이 믿고 싶은 것만 믿잖아요. 맞죠? 부활이 없다니 그럼 왜 믿는 거예요 도대체? 맞죠? 자, 우리 라율이 친구가 끝까지 우리 말씀 붙잡고 성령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만 의지하면서 평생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라율이 되기를 강도사님 계속 기도할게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서지혜 친구예요. 우리 서지혜 친구는 질문에 적어줬어요. 강도사님, 그러면 죽은 자들의 하나님이 아니라는 건가요? 왜 죽은 자들의 하나님이 아닌 건가요? 자, 우리 성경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죽은 자들과 산자라는 뜻은 뭐냐? 자, 우리 먼저 산자들을 먼저 얘기해 볼까요? 자, 우리는 죽으면은 천국 가요. 그리고 부활 후에 하나님과 영원히 살아요. 그렇다면 우리는요, 죽지 않고 영원히 사는 거예요. 그래서 믿는 자의 하나님, 산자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럼 죽는 자들은 어떤 자들일까요? 바로 하나님 나라에 가지 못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들은 우리가 다시 부활했을 때 같이 부활하지만 그들은 심판받고 그 다음에 다시 영원한 죽음에 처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지혜 질문요, 하나님이 산자의 하나님인 이유는 우리 믿는 자들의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우리 친구들 질문까지 다 받고요. 자, 우리 다음 우리 오늘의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자, 오늘의 문제 공개! 자, 마태복음 24장 44절에서 51절을 읽고 말씀을 이어줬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첫 번째 문제 볼까요? 자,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다음 말씀 볼까요? 자, 다음 말씀 볼게요. 다음 말씀 찍. 자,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자, 여기서 인자는 예수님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다음 문제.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다음 볼까요? 자, 한번 찍 이어볼까요? 찍. 자, 주인이 그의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소유는 재산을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것. 자, 세 번째 문제. 동료들을 때리며 술 친구들과 찍 뭘까요? 찍. 자, 더불어 먹고 마시게 되면. 자, 그 다음 문제. 만일 그 악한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답이 뭘까요? 찍, 찍. 자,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더디 온다는 것은 늦게 온다. 왜 이렇게 안 오지? 너무 늦으시나? 조금 늦으시는데 이런 얘기예요. 자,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자, 정답 뭘까요? 찍, 찍, 찍. 자, <laughs> 주인에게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자, 양식은 먹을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문제. 생각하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정답 뭘까요? 찍, 찍, 찍. 자, 시각에 그 동에 주인이 이르러. 시각, 시간이에요. 시간. 알지 못하는 시각에 그 동에 주인이 이르러. 그 동안해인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문제. 주인이 올 때에 그렇게 그 종이 그렇게 정답 뭘까요? 찍, 찍. 자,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으리라. 우리 마지막 문제는 하나밖에 안 남았죠. 엄히 때리고 외식하는 자가 받는 벌에 처하리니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자, 이렇게 말씀을 잘 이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마지막으로는 담임 목사님 설교와 마태복음 24장 44절에서 51절 읽고 개인적으로 묵상한 말씀이나 가정예배 시간에 나눈 그 말씀들을 한번 적어보세요. 친구들 오늘도 너무나도 수고했고요. 우리 다음 주에도 봐요. 안녕.